많은 유학생들이 경영학이나 인문학 등 인기 전공을 선택해 입학하지만 학업 중 본인에게 맞지 않다고 느끼거나 졸업 후 취업의 어려움으로 전공을 바꾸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사유로 인해 다른 학교로 전과하거나 동일 하위 과정으로 재입학하고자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최근에는 법무부의 특혜 허용에 따라 조건만 충족된다면 학교 변경 및 하위 과정으로도 재입학이 가능해졌습니다. 동급 하위 과정 내에서의 학교 변경은 다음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출입국관리법 제18조 위반으로 통고 처분을 받은 사실이 있거나 한국어 능력을 갖추지 않은 경우, 마지막으로 자퇴나 제적되어 원칙적으로 출국 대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학사에서 전문학사, 석사에서 학사 등 하위 학위과정으로 이동을 희망할 경우에는 다음의 조건이 있습니다. 현 체류 자격의 총체류기간 상한을 초과하지 않으며 새로운 과정에서 졸업이 가능한 학사 일정이어야 합니다. D2 비자의 체류기간 상한 기준은 전문학사 3년, 학사 6년, 석사 5년, 박사 8년으로 정해져 있으며, 예시를 들어 이해를 해보자면 전문학사 졸업 후 학사에 진학한다면 총 6년 이내에 졸업해야 하며 학사 졸업 후 석사를 진학한 경우에 석사 과정만으로 5년이 주어집니다.